김치찌개, 또 김치찌개 돼지고기 이렇게 투박하게 썰어 넣고 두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이 신김치들 딱 싹. 이게 진짜 밥도둑 아닌가? 아무리 햄이 자극적이고 맛있는 맛이라고 해도 여기 뭐 당면 들어가고 막 한다 그래도 이 김치, 김치에 이, 어? 그리고 김치는 아까 동치미 막 이렇게 시고 막 그런 게 입맛을 돋군다 그랬잖아요. 나 동치미로 돋궈진 적은 없는데 김치로는 돋궈진 적이 너무 많아. 그 어릴 때는 김치 신맛 싫어가지고 김치 절대 안 먹고 그랬는데 이제는 김치찌개 먹을 때 먼저 김치부터 김치 먹으면서 어, 살짝 그 신맛이 신맛이 온몸을 전율케 한 뒤 어, 국물 한번 먹고 나서 두부 하나 밥에 올리고 국물, 이 국물이 무조건 먹어야 돼. 국물 세 스푼. 두부 위에 뭔지 아시죠? 두부 이렇게 세 스푼 슉, 슉, 슉 넣어가지고 삭삭삭삭 비빈 다음에 고기 한 점 올려서 딱 싹 올려서 딱 먹었을 때 그, 아. 어? 평소에는 한, 한 공기 먹기도 힘들었는데 이미 한 공기가 비어져 있어. 아, 그래서 근데 또 한 공기를 더 먹긴 그래가지고 옆자리 친구와 아이컨택. 한 공기 시켜서 반 공기씩 나눠서 맞아 딱 삭삭삭 딱 먹을 때 그 이 반 공기가 주는 또 쾌감이 있거든요. 이 반 공기가 주는 그 추가 추가 그 포만감의 행복도가 김치찌개가 압도적으로 높지 않나. 고추장찌개는 진짜 이 버섯이랑 애호박이 진짜 치트키거든요. 이건 또 다른 찌개랑 달라요. 이거는 진짜 이것도 밥도둑인데 이거는 두부 이런 게 아니야. 애호박. 여기선 애호박의 진국이야. 이 팔팔 끓여가지고 푹 고아져야 돼. 좀 으스러지는 애호박, 튼튼한 거 말고 이미 흐물탱해진 거, 그거 다 그냥 야만인처럼 떠야 되거든. 또 고추장찌개는 품위 있게 떠서는 안 돼요. 그냥 어떤 재료가 그 찌개 안에 있는 어떤 재료가 섞이든 상관치 않고 그냥 한 움큼 <laughs> 퍼가지고 그냥 비벼 먹어야 돼. 동태찌개 색깔이 뻘겋하고 해가지고 매우 자극적인 놈은 아닙니다. 시원함이 기본 베이스이기 때문에 또 이 동태의 살, 그 슴슴한 이 양념이 동태 살에 막 깊숙이 배, 배는 느낌 아니거든요. 이 흰 살에 어 흰 살에 그 아, 그 말랑말랑하면서 딱 살을 올려놓고, 그래서 이건 국물을 뿌려, 뿌려야 돼. 동태살을 찢은 다음에 밥 위에 올려가지고 동태찌개 국물을 뿌려야 돼, 그 위에. 어. 그 다음에 딱 한 입, 밥이랑 한 입 먹었을 때 그 그리고 진짜 쫀득해. 진짜로 쫀득. 육개장은 진짜 이게 식감의 조화부터가 좀 사기야. 이, 이 국물 잔뜩 먹은 고사리와 이 잘게 찢어 들어간 이 고기 딱 있죠. 이게 다 국물을 다 머금고 있거든요. 육개장에 있는 이 모든 다른 녀석들은 국물을 제대로 머금고 있어. 그래가지고 딱 씹었을 때 그 뭔가 주시한, 이게 정말 국물이 흘러나오는데 마치 진짜 최상급 무슨 육즙이 흘러나오는 그 느낌이 있거든? 그 육개장은 쉽게 물리기가 쉽지 않아요. 이게 내가 집에서 할머니랑 컸다 보니까 할머니는 특히 그 사골 우리는 대형 솥 아세요? 거기다가 맨날 육개장을 끓였단 말이야. 그러면 한 이 주를 먹었어야 됐어요. 근데 이 주간 행복했어 나는. 이 주간 물린 적이 없어 육개장은. 정말. 그리고 가면 갈수록 맛있어져. 하루, 이틀, 삼 일, 사 일, 오 일 지나면 지날수록 맛있어져. 이게 냄비에 계속 방치해놓고 끓였다가 물 부었다가 끓였다가 물 부었다가 이거 반복하면서 흐물탱 흐물탱해질수록 맛있어져 진짜로. 선지국밥 대 순두부찌개? 아, 나 이거 거진 결승전인데? 나 이거 진짜 거진 결승전이야. 너무 둘 다 좋아해. 선지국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릴 때 정말 그 무슨 개고기 먹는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던 것처럼 집에서 할머니가 무슨 국을 끓여줬는데 그게 선지국이었어. 그래가지고 와, 근데 처음 보는 뭐 이상한 이런 큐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처음 보는 사람들은 놀라거든, 이게 뭔지. 그래서 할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소피래! 소피래, 소피! 그걸 왜 먹어요? 하는데 맛있다고 막 먹으라는 거야. 근데 제가 선지국을 거진 일 년간 막 부정하면서 인간이 <laughs> 먹을 음식이 아니다 부정하면서 <laughs> 나는 선지를 먹을 수 없어 하면서 계속 피해왔거든? 근데 냄새가 너무 좋잖아 사실. 냄새가 진짜 좋아요. 이게 생각보다 막 징그러워가지고 피해왔단 말이야. 막 구멍 송송 뚫려있고. 그래서 새벽에 그 갬성 알죠? 김치찌개에 고기 빼먹는 그 새벽 어린아이들의 그 몰컴하다 김치찌개 고기 빼먹는 그 갬성. 그 갬성으로 새벽에 너무 배고픈 거야. 근데 어른들 다 자고 있어. 근데 선지국, 그 선지국도 이런 냄비에 끓여. 아까 육개장 말했던 거대한 냄비에 끓이는데 거기 안에 <laughs> 선지국이 있었어요.
근데 내가 이제 자존심을 부려놨으니까 할머니도 막 그 먹지 마라, 이 맛있는 거 우리가 다 먹으면 되지 막 하면서 먹기만 해봐 막 이러신 거야. 나도 어린 마음에 씩씩대면서 이 안 먹어 절대 안 먹어 막 이랬거든. 근데 이제 궁금하고 배고프고 냄새는 좋으니까 한 덩이 꺼내서 작은 거, 아주 작은 거, 시작은 아주 작은 걸로 시작해요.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단 말 있죠. 그래서 선지도둑, 작은 선지도둑이 큰 선지도둑이 되거든요. 그래서 아주 작은 선지를 하나 꺼내서 씹어봤어. 어, 식감이 좀 이상해. 근데 식감이 피를 굳힌 거라 그런지 막 좀 뽀득뽀득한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 국물과 그 맛이 맛있는 거야. 근데 우리 집 선지, 선지국밥도 특 선지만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이- 그 양지 양평해장국처럼 막 이렇게 다른 내장이 들어가는 것도 많아. 근데 그것도 같이 씹어봤지 한번. 맛있나 하고? 무슨 뱃속에 융털같이 생긴 거야 막. 너무 징그러워. 이걸 왜 먹지 막 이래. 이랬는데 바로 다음날 할머니 선지국밥 한 그릇 말아주이소. <laughs> 든든하게 한 그릇 먹고 학교 등교하려니까 한 그릇 든든하게 말아주이소 하고 바로 할머니랑 같이 선지국밥 먹었죠. 음, 자존심을 부릴 맛이 아니에요. 자존심을 접어야 될 맛이에요. 진짜. 절을 하면서 제발 한 그릇만 주십시오 해야 될 맛이에요, 진짜. 닭게장은 <clears throat> 집에서 했을 때 기준 끓이고 사 일 뒤가 진국이에요. 처음 끓인 다음에 사 일 뒤. 그때는 닭게장은 그때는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해. 육개장과 된장찌개, 김치찌개가 삼 대장으로 선봉에서 막 싸우고 있어. 선봉에서 그냥 어? 그 자기 육신을 불사르면서 막 <laughs> 싸우고 있고, 닭게장은 뒤에서 네 발자국 뒤에서 무릎 꿇고 나도 나도 저 영웅들에게 힘이 되고 싶어 하면서 막 소년만화 주인공 같은 타입이야. 그래서 하루 노력하고 이틀 노력하고 삼 일 노력하고 사 일 지나서 삼 대장들이 대중들한테서 점점 아 이제 맛 물리는데 그만 먹고 싶은데 하면서 터덜터덜 <laughs> 온몸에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쓸어가고 있을 때쯤 이젠 저한테 맡기세요. 빵 나와가지고 아니 넌 닭게장? <laughs> 어예 사 일 전까지 바, 사 일 전까지 바지에 지리던 애송이가 뭘 할 수 있냐고 하는데 막 전장을 휩쓸어. 모두가 달, 닭게장에게 매료돼. 그런 느낌의 성장형 성장형 음식이거든요. 딱 사 일 지났을 때. 아, 그때 닭게장이 생각나네요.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.